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1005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하원 제59권이죠. 제17품 시방보살품. 페이지는 502페이지. 자, 시방보살품 지난번에 품 해설에 대해서 좀 했고요. 지난 시간 501페이지 아래 부분 밑에서 세 번째 품 봅니다. 자, 시방보살품입니다. 부처님께서 왕사성 법청정처, 법정정처란 곳에 계실 때 아주 깨끗한 법을 깨끗하게 하는 곳이네요. 법이 아주 청정하고 깨끗하게 한 곳에 그런 곳에 계실 때 왕사성입니다. 자연스럽게 사자자에 이렇게 장막을 이렇게 사자자에다 장막을 달아두고 때마침 부처님께서 30이상, 30이상이라는 길상이죠. 아주 좋은 상호 나타내시고 앉아 계셔서 그 32상의 광명이 온 시방에 두루 널리 비춥니다. 그러자 여러 보살들이 다 와서 그 32호 상을 뵙고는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보살은 무슨 인연으로 어리석은 이와 영리한 이와 슬기로운 이가 있고, 보살은 무슨 인연으로 어리석은 이도 있고 슬기로운 이도 있고 그 다음에 영리한 이도 있고 또 날아다니는 이도 있고 앉아서 삼매 선정에 드는 이가 있고, 보살들도 보면은 자, 어떤 보살의 인연으로 어리석은 이도 있고 영리한 이도 있고 슬기로운 이가 있고 날아다니는 데도 있고 앉아서 삼매하는 사람이 있고, 또는 훤히 트이게 보이는, 훤히 트여서 이렇게 이 지혜가 훤히 트이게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날아다니지도 못하고 또 앉아서 선정삼매도 잘 못하고 그 다음에 선정삼매를 오래 견디지도 못하고 또 지혜의 두터움과 엷음이 있으며, 어떤 사람 지혜가 두터운 사람이 있고 지혜가 아주 얇은 사람도 있고, 같은 보살이 수행이면서 무슨 인연으로 이렇게 두터움과 옅음이 이렇게 있으며, 같은 마음, 뜻, 것, 아름, 같은 마음이란 심이죠. 뜻은 의, 그 다음에 아름은 식이에요. 식을 지니고 같은 눈, 귀, 코, 입, 같은 눈, 귀, 코, 입, 우리가 보통 같은 마음이고 같은 뜻이고 같은 식, 아르마리를 갖고 있고, 그다음 똑같이 육근, 눈, 귀, 코, 입, 몸을 지니고 있는데도 무슨 인연으로 행위 다 다릅니까? 여러분, 똑같은 눈을 가지고 안이비설신이 갖고 있어도 행동이 같아요, 틀려요? 다 다르단 말이야. 그 왜 그 다릅니까? <laughs> 물어보는 거야. 왜 달라요? 인연이 다르기 때문에 아닙니까? 그래서 무슨 인연으로 그렇게 다릅니까? 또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그래서 시방삼세 부처님 말씀하시기를 사람은 마음, 즉 심이나 뜻, 의나 아름, 식이지요. 그리고 눈, 안, 귀, 이, 코, 비, 입, 설, 몸, 신, 을, 그렇게 육근을 사람의 심, 마심, 그리고 의, 심의 식, 사람의 심의 식과 심의 식과 육근을 교계할 수 있다고 하셨고, 교계. 사람마다 다 다르다. 교계하는 것이 다 다르단 말이야. 교계가 뭐냐 하면 지난번에 즉 부처님의 지혜에 들어가기 위한, 보살의 행을 하기 위한 뭐라고 그랬어요? 수행법이라, 수행법. 그 수행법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수행법이 있는데 그 수행법을 갖다가 부지런히 하고 안 하고 또 그것을 잘하고 안 하고에 따라 가지고 인연이 차이가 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이 다 같은 법이라고 말씀을 하셨느니라. 사람은 누구나 다 오정이 뭐예요? 다섯 가지 느낌이에요. 우리가 다섯 가지 느낌이 있어. 희로, 애락, 희, 기쁘고, 노, 성내고, 애, 사랑하고, 낙, 즐겁고, 마지막 욕, 욕망을 가지고. 그게 희로, 애, 락 할 때 락 대신에 기쁨 대신에 정오도 있어요. 정오를 느끼기도 합니다. 어쨌든 다섯 가지의 감정, 이것을 우리 오정이라 그래요. 오정을 또 어떻게 해요? 교계한다. 그 오정을 다 수행으로서 그 오정을 다 알아차림하고 닦아야 된다. 그리고 시방 부처님의 지혜를 그래야 시방 모든 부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안이비설 신의를 교계하고 그걸 닦고, 또 심의식을 닦고, 또 아까 말한 오정, 희로애락의 그 정을 잘 닦아야 된다. 닦아야 된다 말이 뭐야? 알아차림을 잘해야 된다. 알아차림을 잘해야 된다. 앞으로 닦는다 말은 알아차림으로 해요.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알아차림을 잘해라. 알아차림 못하면 교계가 안 되는 겁니다. 이 교정이라고 하는 것은, 예, 교계라고 하는 것은 교자가 가르칠 교자도 되지만 이렇게 교정을 한다, 살핀다 이런 뜻도 됩니다. 계자도 마찬가지로 계략이라 할 때도 계자 되지만 살피는 그런, 살피고 보는 것이 계획할 때 계자를 하잖아요. 그래서 교계라면 살피고 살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뭐 한다고? 알아차림하는 거다. 그래서 보살들은 부처님께 또 물었습니다. 두텁고 엷음이란 어떤 것입니까? 했더니 두터움이란 보살이 도를 행할 때 그 도를 따라서 수행이 더욱 깊어지는 것을 두텁다고 하는 것이고, 예, 엷음이라는 것은 보살을 도를 행할 때 그 도가 깊지 못하는 거야. 깊이 못 들어가는 거야. 집중할 때 우리가 집중하라 하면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을 깊이 못하고 건성으로 한다든지 그럼 옅다 이런 거죠. 또 어떤 것을 보살이 항상 도를 따라 수행을 잃지 않음이라 하느니까, 항상 도를 따라, 그 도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중생들로 하여금 열반으로 이르는 길이 도지요. 길을 하는데, 길을 가르쳐 주는데 그 길을 잃지 않고 따라가면 됩니다. 근데 보통은 사람들은 그 길을 잃기 쉽잖아요. 자, 그래서 이른바 보살의 항상 마음, 심, 그 다음에 뜻, 의, 그 다음에 아르마리 식, 그렇게 심의식을 항상 지켜서, 지킨다 말은 집중해서, 심의식을 집중해서 보면서 알아차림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흔들리지 않게 하여서 생각이 멸진에 돌아가. 생각이 내가 만약에 현재 숨 호흡에 내가 계속 호흡에다가 마음을 가만히 두면은 머릿속에는 생각이 다 사라져 버리는 거다. 그래서 머리 생각이 멸진에 돌아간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도의 뿌리를 심는 것이요. 도를 뿌리 심는 것이 뭐예요? 생각을 현재와 현재에 오게 하는 겁니다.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이 생각이 어떻게 돼야 돼요? 현재로 나와 있어야 돼. 그래서 현재로 나오라고 호흡을 하면서 호흡에다가 마음을 집중을 하는 거예요. 또 뭘 해요? 염불에다 집중을 하고 또 다라니에 집중을 하고, 이렇게 뭔가 집중을 하게 되면 생각이 텅 비는 거예요. 그 생각을 자꾸 들어가면 번뇌가 된다. 번뇌가 돼 이렇게나 머리가 뜨끈뜨끈하면은 마음에 병이 든다 이 말이에요.
자, 이래서 보살이 눈을 지켜서, 눈을 질 때 눈 속에서 내가 눈으로 뭘 볼 때 그 보는 순간은 뭐가 일나요? 탐심이 일나고 썩림이 일나고 어리석음이 일나는 거예요. 그래서 탐진치가 일어나는 것을 내가 쉬게 해야 되죠. 그래서 눈을 지켜서 빛깔에 집착하지 않고, 보면서 그 빛깔에 탁 집착하고, 야, 저 좋다 하면서 그 빠지면 안 되죠. 어떤 여자가 남자를 쳐다보고 입을 헤벌레 벌려가지고 쳐다보는 거나, 남자가 여자를 볼 때 입을 헤벌레 벌려 쳐다보는 그거는 그 빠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빛깔에 집착하지 않고서 생각을 갖다가 탁 내가 지금 현재 마음에 색심을 일으켰군. 내가 음식을 보자말자 탐욕심을 일으켰군. 식탐을 냈군. 이런 식으로 그 탐심을 탁 알아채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명예욕이 많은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 우쭐대는 명예욕을 탁 일으키는, 자랑하고 싶은 마음을 일어나는 것을 탁 알아차림한다. 그래서 모든 것이 생각을 끊는다는 것은 어떻게 끊는 방법은 뭐예요? 생각을 끊는 것은 바로 한 곳에 알아차림하고 집중을 하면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도의법을 신으며 귀를 지켜 소리에 집착하지 않고서 생각을 끊음에, 어떤 소리를 들으면서 그 소리에 그냥 집착을 해가지고 저 소리가 기분 나쁘다 좋다 거기 빠지면 안 돼. 그냥 저 소리가 들렸구나. 비행기 소리구나. 비행기 소리 너무 시끄러워. 내가 이 공항 속에 살다 보니까 이 죽겠다 하면서 저 소리 때문에 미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계속 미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살다 보니까 공항 쪽에 살다 보니까 소리가 들리는 많이 비행기 소리가 많이 들리는 거야. 그렇지 뭐. 그런 거지 뭐. 이렇게 턱 하고 나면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코를 지켜 냄새 쿵쿵쿵 냄새 맡는 것도 아이고 이 냄새 좋은 냄새네. 아이고 이 방귀 냄새네. 그게 누가 방귀를 꼈나 하면서 막 시비를 따지고 <laughs> 그러면 그 집착하는 거예요. 안 돼. 그리고 이제 몸을 그리고 이제 입을 지키고 맛을 지키고 생각을 끊고 돌아가고, 그럼 뿌리를 심죠. 도의뿌리를 심고, 도의뿌리를 심는 것이 뭐라고? 어떻게 하는 거라고? 집중해서 알아차림하는 거야. 몸을 지켜 거칠고 세밀한 것에 집착하지 않고 생각을 끝에서, 몸에도 마찬가지야. 몸에도 집착하지 않고, 몸이 막 가렵고 막 건지렵고 그러면 아이고 가려워 죽겠다고 막 벅벅벅 걸고 막 그러면 피나가 나중에. 근데 가려움이 있으면 내 몸에 가려움증이 일어나는구나. 아, 뭔가 모르게 내가 가려울 만한 원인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한참 그렇게 생각하고 집중하고 있으면 또 가려움 사라져.
보살이 이와 같이 육정을 잘 지켜놓고 좋고 나쁜 것에 흔들리지 않아요. 그 좋은 것에 흔들리면 뭐예요? 그 탐욕심이라는 거예요. 나쁜 것에 흔들리면 뭐예요? 나쁜 것에는 미워하잖아요. 나쁜 것에 미워하지요. 내가 나쁜 것을 미워하는 것은 증오심에 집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들은 뻔해. 두 가지가 뻔해 일라. 하나는 탐심, 하나는 증오심 두 개. 그 두 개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어리석은 행위를 우리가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 생각을 끊고 안이비선 신의의 여섯 가지 감각기관에 집착하는 마음을 끊으려면 어떻게 한다고? 알아차릴 수밖에 없어. 또 내가 그 소리에 집착했구만. 또 내가 냄새에 집착했구만. 내가 그 어떤 몸의 느낌에 집착했구만. 심지어는 내가 또 그 생각을 일으켰구만. <laughs> 이런 식으로 항상 알아차려 하다 보면은 그 생각이 멈춰버렸다. 보살의 수행하는 바 엷음이란 어떤 것이나이까? 이는 보살로서 그 수행의 잃어버림을 말함이니 수행할 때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며 때로는 보살이 마음 뜻 아름을 지켜 도를 따르되 때로는 눈을 지키지 못하여. 눈을 지키지 못한 것은 뭐냐면 거기 집착이기 때문에 그래요. 도를 따르지 못한 것은 뭐라고? 집착한 거야. 자, 눈에 집착하고 귀에 집착하고 또 입에 집착하고 몸에 집착하고 이건 다 뭐예요? 집착을 했기 때문에 그 교계에 따르지 못한 거야. 그래서 수행이 얇은 거야. 두터운 게 아니고. 그래서 몸을 지키되 자선도 하지 못하고 자선은 하더라도 자기의 교계, 자선은 뭐 그냥 몸은 자선을 하고 있지만 몸은 가부좌를 털고 반가부좌를 털고 앉아있지만 뭐가 안 돼요? 선정이 잘 안 된단 말이야. 그거 안 되는 건데 교계가 안 되는 거야. 선정이 하려면 어떻게 선정? 마음에 선정하려면 집중하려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집중하려면 한 곳에 집중하려고 그러면 제일 좋은 게 호흡법이라 그랬잖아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는데 가만히 이렇게 바라보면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자, 해볼까요? 자, 숨 들어 마시면서 들으시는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내쉴 때는 내쉬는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자, 들어 마실 때는 코끝으로 쭉 들어 마시고, 그리고 숨이 들어갈 때 배가 쭉 불러지게 만들어요. 내쉴 때는 거꾸로 배가 들어가면서 코로 쭉 코끝으로 숨을 내뱉어요. 자, 숨 들어 마실 때는 코로 들어 마시면서 배까지 들어 마시고, 내쉴 때는 배를 끄집어, 배를 뒤로 쭉 밀으면서 배를 갖다가 쭉 풍선 끄듯이 끄면서 코로 냄새, 호흡을 뱉어요. 다 숨 들어 마신 코로 들어 마시면서 배를 불러가게 하고. 이 방법이 복식호흡이에요. 이것을 계속 집중하면서 호흡 집중하다 보면 한 10번, 20번, 30번, 뭐, 한 100번, 200번까지 들어가면 호흡 삼매가 자동적으로 돼버려요. 정말로 호흡 삼매가. 그 호흡 활동까지는 머릿속에 모든 번뇌가 싹 사라져버려요. 실제 해봐. 틀림없이 되니까. 자, 그래서 좌선은 하되 교계를 하지 못하거나 교계는 하면서도 교계를 하려고 막 하면서 수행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 또 수행을 하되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분별을 하되 세밀하고 미묘함까지 세세하게까지 알지 못하다니. 근데 이제 집중이 계속 잘 되면, 아주 작은 하나 미세한 하나까지 느낄 수 있어요. 또 작은 변화. 아주 고요해지면 작은 변화 하나까지도 모든 것이 서로 새록새록 다 그냥. 그래서 1m 밖에 있는 바늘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뭐가 각성돼? 오히려 우리의 감각기관이 훨씬 각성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게 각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이던 소리가 막 들린다고. 심지어는 자기의 그 혈압이 뛰는 소리 들리요. 자기 맥박 뛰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 깊이 들어가면. 그리고 365개 경혈이 피가 있잖아. 혈이 돌아가는 게 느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요? 있지요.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그런 공부를 하게 되면 365개 경혈이 열리고 닫히고 피가 돌아가는 것까지 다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극하게 고요함에 들어가야 돼요. 그 정도 되면 뭐 삼매가 저절로 된 거죠. 호흡 삼매가 저절로 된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엄청난 힘이 되고 그 힘의 염령이 생깁니다. 그래서 염령의 힘을 생기니까, 그래서 도가 높은 사람은 생각을 하자 말자 바로 실행이 옮겨지고 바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실행을 바로 성취를 바로 해버려요.
도가 높을수록 실행이 내빼는데, 근데 그것을 의도로 해가지고 자기 욕심으로 하게 되면 안 된다. 그거는 파멸의 길로 간다. 욕심을 내지 않고 바라는 바 없이 자기가 할 바를 묵묵하게 할 때 저절로 일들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물론 큰 바람은 중생구제잖아요. 중생구제의 대원력을 세우고 있으면, 세우고 또 부처의 내가 부처가 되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 나가다 보면 저절로 다른 작은 이런 것들은 그냥 아무런 자격 없이 이루어지게 돼 있다. 그 처음부터 작은 하나하나의 목숨을 걸면 안 이루어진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